방학을 이용해 그동안 미뤄온 봉사활동에 나서는 청소년들이 많을 텐데요. 용인시 자원봉사센터에서는 자원봉사학교를 열어 봉사활동 이전에 바른 인성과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부터 키워주고 있습니다. 청소년들에게 봉사활동의 참 의미와 가치를 알려주고 다양한 체험기회를 제공하는 청소년 자원봉사학교가 각 구별 교육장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30일 성복동 주민자치센터 40명의 학생들이 미술치료를 통해 자아 존중감을 키우는 수업에 참가합니다. 그리고 자르고 붙이고 단순한 미술활동이지만 자존감을 높이고 인간 존중의 마음을 갖자는 주제가 오늘 수업에 담겨져 있습니다. 이외에도 자원봉사학교에선 봉사자로서 역량을 키우기 위한 자원봉사 기본교육과 장애체험 등을 다양하게 진행함으로써 봉사활동이 단순한 시간 채우기가 아니라 인간애를 바탕으로 하는 책임있는 활동임을 깨우쳐주고 있습니다. 이번 교육에 참여한 학생에게는 자원봉사 인정 확인서가 발급되며 참가 신청은 1365 자원봉사 포털에서 할 수 있습니다.